안녕하세요. 가경열린 주간보호센터입니다. 함께 보러 가볼까요? 다양한 활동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공간들입니다. 피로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원적 외선 건식 족욕, 순환기능 강화, 코어 근육 강화 등의 효과가 있어요. 저희 워킹레일 공간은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걷기 운동과 재활 프로그램을 할 수 있도록 마련되었어요. 어르신들께서 피곤하실 때 낮잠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. 편안하게 누워 휴식을 취하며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 좋아하시는 공간이에요. 규칙적인 운동을 위한 공간이에요. 꾸준한 건강관리 중요한 거 아시죠? 저희 가경열린 주간보호센터의 핵심 가치입니다. 사랑과 정성으로 모시겠습니다. 공사삼 이삼팔 이이팔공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